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 주말 JTBC 뉴스 토요일입니다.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개인정보 유출 수사가 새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의 정보 유출 개입이 드러난 데 이어 국가정보원 직원도 채 전 총장 관련 정보 수집에 나섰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백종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은 지난달 유영환 서울 강남교육지원청 교육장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유 교육장이 지난해 6월 국정원 직원의 부탁을 받고 최 전 총장의 혼외자로 지목된 채모군 관련 정보를 학교 측에 물었다는 의혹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청와대 행정관이 개입한 이 사건에 국정원과 교육청 관계자가 연관된 의혹이 처음으로 드러난 겁니다. 특히 정보 확인을 요청한 국정원 직원은 서울 강남교육지원청과 서초구청 담당 정보관으로 알려져 교육지원청 담당이 왜 검찰총장 관련 정보 수집에 나서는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정원은 해당 직원이 채 총장의 혼외자 소문을 듣고 개인적으로 문의한 것이라며 유 교육장으로부터 확인해 줄 수 없다는 대답만 들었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취재진은 유 교육장의 설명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쉬시는데 이렇게 전달해 드리기는 조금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전화가 와서 그렇게 전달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청와대에 이어 국정원 직원까지 검찰총장의 개인정보 수집에 나선 사실이 드러나면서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JTBC 백종훈입니다.